안녕하세요. 중년 건강을 책임지는 내 몸 사용설명서 이 점 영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과일 주스 한 잔, 커피 한 잔, 그리고 달달한 빵 한 조각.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이 습관들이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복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과학적 근거와 함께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착각하는 과일 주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액상과당입니다. 즙만 짜낸 주스는 식이섬유가 거의 없고 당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지방간, 복부비만, 심하면 당뇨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흡수가 더 빨라져 위험이 큽니다. 과일은 껍질째, 통째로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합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의 아침 루틴, 공복 커피입니다. 카페인은 위산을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합니다. 위염이나 속쓰림이 있는 분이라면 특히 치명적일 수 있죠. 또한 갑작스러운 카페인 섭취는 심장에 부담을 줘 부정맥, 두근거림 등 심혈관계 문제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는 꼭 식사 후에 이것만 기억하셔도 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단맛 나는 베이커리류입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단빵은 대부분 정제 탄수화물, 포화지방, 설탕이 조합된 건강의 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공복에 이런 빵을 먹으면 혈당이 급등하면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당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의외로 많이 드시는 요거트입니다. 요즘은 플레인이라고 쓰여 있어도 설탕이 꽤 많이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요거트는 차가운 냉장식품이라 아침 공복에 먹으면 위를 차게 만들고 위장 활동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속이 더부룩하고 더 민감해질 수 있어요. 요거트를 드시고 싶다면 식사 후나 따뜻한 죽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탄산음료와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곤할 때 에너지 음료로 아침을 시작하시기도 하는데요. 이건 몸에 기운을 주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입니다. 탄산음료 속 인공감미료와 카페인은 공복 상태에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시키고 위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 소화불량, 당 대사 이상을 유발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무엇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현미죽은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삶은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줍니다. 바나나 한 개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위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오트밀은 따뜻하게 먹으면 속이 편하고 혈당 안정에도 좋습니다. 건강한 하루는 건강한 아침 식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 여러분의 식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잘못된 아침 습관 하나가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이라면 꼭 알아야 할 건강검진 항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내 몸 사용설명서 이 점 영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